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오늘의 특징주, 자, 정코노미의 오치열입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공부할 주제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간단한 시황 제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특징주에 대해서도 공부를 좀 할 거고요. 어, 상승 나온 것과 하락 나온 것들 모두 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코스피 같은 경우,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 어, 양 지수 모두 어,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 긍정적으로 상승이 나왔고요. 개인은 다 팔아치웠죠. 개인은 팔아치웠고 기관에서의 어, 매수세가 잘 나와줬다. 그리고 외국인의 코스피 순매수도 굉장히 긍정적이었다. 네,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 부채한도 합의안이 결국에, 자, 드디어, 결국이 아니죠. 드디어 어, 하원까지 통과가 나오면서 어, 유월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나왔습니다. 자, 미국 삼 대 지수 자연스럽게 모두 상승 마감됐습니다. 연준 일각이 아닌 대부분이 금리 동결에 의견이 기울면서 국내 증시 자연스럽게 상승 나왔고요. 현재 윤석열 정부의 디지털 바이오 인프라 육성 계획 발표에 따른 관련주들이 주도적으로 좀 상승이 많이 나왔어요. 상승이 많이 나오면서 국내 증시가 꽤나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준 금리 인상 중단 이슈 유월 십오일 날 에프오엠씨 결과 나옵니다. 중단 이슈와 올해 중국, 중국이 지금 좀 코로나가 확진자가 좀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코로나까지, 중국 코로나까지 드디어 엔데믹으로 확실하게 들어가게 되면 이십삼 년 하반기 역시 확실하게 상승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 어, 오늘은 조금 거시적으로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유월, 어, 유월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매매 동향 이렇게 개인, 개인은 전부 다 팔아치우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이 코스피를 많이 샀다. 기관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많이 산 상태다. 자, 이 정도. 자, 유월 이일 오늘 상한가 종목이 있어요. 제일바이오, 하인크코리아, 디비. 자, 이렇게, 어, 세 종목이 있는데 이 중에 두 종목 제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일바이오가 왜 상승이 나왔지? 하고 체크를 해봤더니 오너일가, 그러니까 오너일가의 경영권 분쟁으로 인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경영권 분쟁이 나왔는데 왜 주가가 오르지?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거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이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 여러분들이 딱 아실 거예요. 의결권을 획득을 하기 위해서, 왜냐면은 최대 주주가 돼야 되니까 대주주 필요 없어요. 의결권을 가장 크게 이 회사에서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의결권이 많이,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내 의결권이 얼마나 있게 만들고 싶냐? 그러면은 내 주식수를 사면 됩니다. 네, 주식수를 상장되어 있는 주식을 싹 다 내가 사면 돼요. 살 수가 힘들겠죠. 사기가 힘들겠지만 내 돈 싹 다 끌어다가 이 주식을 어느 정도 사면 내가 이 회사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거예요. 드라마에서 보면은 일 퍼센트 사실 내가 더 가지고 있었어요 하고 갑자기 표가 뒤바뀌어서 그 사람이 최대 주주가 돼서 완전 대빵으로 올라서는 그런 어, 드라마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와 비슷한 이유로 제일바이오의 주가가 굉장히 많이 부양이 됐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잉크 코리아. 하잉크 코리아는 어, 아이티 디바이스 커버, 음, 무선 충전기, 이어폰 케이스 뭐 이런 것들 사업을 영위를 했는데 어, 그리고 애플 관련 매장을 최근에 인수를 했어요. 인수를 해가지고 애플 사업까지 확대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 애플페이 관련주입니다. 애플페이 출시와 함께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조정을 받고 쭉 빠졌죠. 왜냐면은 어, 생각보다 애플페이를 사용을 많이 안 하네, 애플페이 매장이 많이 없네 했는데, 그런데 이 기업에서 애플페이 결제 단말기 사업까지 확대를 하면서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그래서 두 종목이 크게 상한가가 났다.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월 이일 상승 종목. 자, 뭐 경창산업, 인성정보, 수성셀바시온, 자, 요런 거, 요거, 요거 좀 세 가지 좀 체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유니슨, 동원금속, 대박 이런 것들 좀 상승 나왔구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경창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에 육십조 원으로 시장 산업이 커질 구동모터 개발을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자, 구동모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의 자동 변속기 부품을 주로, 어, 사업을 영위를 했었는데 최근에 전기차용 모터까지, 구동 모터까지 제조 사업을 영위를 하면서 개발 성공을 하면서 이번에 굉장히 크게 올랐다. 이번에 이십삼 퍼센트 올랐네요. 이십삼 퍼센트 올랐다. 주가가 그래서 큰 상승 나왔다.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어, 아이씨티 사업을 주력으로 하면서, 잠시만요. 인성정보는 아이씨티 사업이 아니라 이건 제가 잘못됐네요. 이건 제가 수정을 못했습니다. 제가 조금 체크를 다시 해드릴게요. 엔비디아에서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주 수혜로 이 회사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이 나오면서 어, 에퀴닉스의 파트너사라는 점이 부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이번에 에이아이의 수혜를 받아서 굉장히 많은 지피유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엔비디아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 기업도 같이 오른 거예요. 왜냐하면 에퀴닉스도 에이아이발 통해 가지고 굉장히 크게 오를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에퀴닉스의 파트너사입니다. 그래서 같이 크게 오른 거다. 그리고 이 기업은 제가 아까 이거 제가 좀 이거 실수로 전에 거를 어제 거를 이거 좀 잘못되어 있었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종합 아이티 서비스를 진행을 합니다. 헬스케어 클라우드 기반의, 기반의 인공지능 뭐 이런 것들, 뭐 네트워크나 서버 스토리지나 이런 사업을 영위를 하는 그런 기업이다. 자, 그리고 수성셀바시온, 이 기업은 음, 투믹스홀딩스가 이 회사를 인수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슈로 갑자기 슈팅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어, 투믹스홀딩스는 웹툰 플랫폼을 운영 중이고요. 어, 수성셀바시온 이 회사는 소형, 중대형 지게차가 주요 캐시카우입니다. 주요 어, 돈벌이 수단이에요. 특이한 사업을 영위하는 애가 특이한 사업을 이제 인수를 한다. 뭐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하한가도 봐야죠. 하한가. 골든에스. 골든에스는 어제도 하한가였는데 오늘 연속 하한가입니다. 아직 확실한 이유를 몰라요. 왜 이럴까? 어? 뭐 재무가 뭐 특출나게 뭐 문제가 있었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닌데 별다른 이유 없이 주가가 꾸준하게 네 배 올랐어요. 꾸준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뚝뚝뚝뚝뚝 떨어졌어요. 생각이 나죠. 어? 이런 차트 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게 최근 씨에프디, 에스지증권발 씨에프디 사건이 있었죠, 최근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유가 아닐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직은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제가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 조금 그 기관에서 기타 법인의 어마어마한 매도 물량이 나와서 싹 다 주가가 빠졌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에듀박스 영어 교육 전문 기업으로 학원 프랜차이즈 사업을 운영을 합니다. 자, 하락 종목, 뉴인텍, 이수화학 뭐 이런 것들, 삼성 레버리지, 레버리지가 주로 이제 좀 많이 빠졌죠. 뭐 인버스라든지. 자, 왜냐면은 시장이 상승 나오니까. 자, 그쵸. 뉴인텍 같은 경우에는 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주로 사용을 하는 산업의 필수적인 커패시터와 주요 증착 필름을 만들고 판매를 하는 사업을 영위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왜 이렇게 하한가가 나왔냐? 바로 삼백오십일억 원 규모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실시를 했는데 운영자금이 어, 이백칠십구억 원을 내가 쓸 거고 시설자금으로 칠십이억을 쓸 거다. 이 말인 즉슨 칠십이억은 캐파 증설하는 데 쓸 거고 운영자금으로 이백칠십구억 원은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부채 상환을 할 때 쓸 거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최근에 약간 돈벌이가 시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점, 예정 발행가액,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하면은 증자한 그 주식이 발행 가격이 정해져 가지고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예정 발행 가액이 천육백팔십팔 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내가 유상증자를 어, 주주배정 유상증자니까 내가 어, 주주니까 유상증자를 하고 이걸 그냥 싹 다 판 다음에 천육백팔십팔 원으로 새롭게 받으면은 더 이득이죠. 왜냐하면 현재 가격이 이천 원이니까. 그래서 쭉쭉쭉쭉 떨어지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시간이 벌써 십 분 됐네요. 자, 이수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수화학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회사랑 인적 분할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수화학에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삐져나왔어요. 인적 분할 이후 두 회사 다 어마어마하게 급등 나왔죠. 급등 나왔으나 최근 어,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하락이 나왔다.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이수화학의 힘을 싹 다 먹은 상태에서 빠져나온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조금 우세하고 이수화학이 조금 빠지지 않을까, 요 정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오늘의 특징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관련 영상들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정코노미 이 현재 이 채널 영상들 어, 전부 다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주 주말 잘 보내세요.